휴가철을 맞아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을 즐길 수 있는 여름 테마 체험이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보도에 김유란 기자입니다.
뜨거운 여름 더위로 지친 몸과 마음을 쉬게 하려고 떠난 휴가. 밀려드는 인파와 바가지 요금으로 오히려 스트레스를 받기 십상입니다. 최근 들어선 단순한 볼거리 위주가 아닌 실속까지 챙길 수 있는 특별한 여행으로 농촌 전통 테마마을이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경남 농촌 전통 테마마을은 이천이 년부터 고유 체험 프로그램을 개발 운영해 해마다 방문객이 늘고 있습니다. 테마마을을 방문한 관광객들은 이곳에서 농촌의 정취를 직접 느끼며 도심의 답답한 일상을 잊고 마음의 여유를 찾습니다. 아이들 역시 학교에서 경험할 수 없는 다양한 농촌 생활을 체험하며 자연과 농촌의 정겨움을 배웁니다. 경남도 내 정보화 마을에서 운영 중인 여름 테마 체험 프로그램도 성황리입니다.
이제 그 본격적인 이제 비서철을 맞아 그 풍요롭고 여유로운 농어촌에서 여름 휴가를 즐기고 싶은 도시민들을 위해 구십사 종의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물고기 잡기나 뗏목 체험 등 도시에서 접하기 어려운 체험 활동은 아이들이 자연과 공존하는 살아있는 교육 공간입니다.
어른들은 각종 그 체험을 즐기면서 어린 시절 추억을 회상하고 아이들은 그 자연 속에서 함께 배우고 즐기는 체험 학습이 가능하기 때문에 보통 그 당일 코스와 일 박 이 일 코스, 이 박 삼 일 코스로 저렴한 비용으로 이용할 수 있는 게 장점으로 꼽을 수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일부 마을에선 민박과 취사가 가능해 가족끼리 오붓한 여름 휴가를 보내기에 안성맞춤입니다. 각 마을별로 특색 있는 체험 프로그램 정보와 이용 방법 등은 정보화마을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 여름 색다른 여름 휴가를 즐기고 싶다면 이색 체험과 함께 몸과 마음의 휴식을 취할 수 있는 농촌 체험 마을을 찾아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도정뉴스 김유란입니다.